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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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옳지. 이거 뭐 하는 거야?
쭈.
<laughs> 뭐 하는 거야? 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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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튼. 얘 운동신경 엄청 발달했나? <laughs> 아빠 닮았어.
지금 엘림이가 움직이는 거야?
응. 아빠 닮았어요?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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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완전 운동신경 이거 아빠다, 완전. 오케이. Good job. 잘했어. 어이구. 이 운동 맨날 시켜야지, 이제. 엄마가 운동도 안 시키네, 그지? 응, 운동해야 우유도 잘 먹지? 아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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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